네, 아침에 일어났어요. 예, 마라톤 대회, 대구 마라톤 대회를 보여주네요. <laughs> 오늘은 호텔이 이렇게 이 인, 사 인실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. 야외 테라스가 있어요. 그리고 밖에 보시면 이래 마운틴. 저기 산이 보이는, 자기야 저기 무슨 산이야? 한라산이야? <laughs> 한라산. 아, 아, 좋다. 그래도 놀러 오니까 좋네요. 놀러 다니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또 보내야 되겠죠? 오늘은요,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서 체크아웃하고 교회 갔다가 저기 가까운 교회 갈 것 같아요. 음, 교회 가고 그다음에 또 움직일 겁니다. 스카이 라운지. 오! 좋은데?
오,
그러니까 이 산책길 일로 가가지고 아, 좋아. 여기가 mountain view, 바다 view.
그러네. 좋다요.
아,
진짜 앉아가지고 그 가도 되고.
아이고, 됐다. 앉지 마라. 더럽다. 어.
아,
멋지 따뜻하잖아 아침에.
아, 좋다. 여기는 또, 또 다른 느낌이네.
그럼 여기는 항구
우리가 어제 본 숙소는 저쪽에서 봤는데.
저, 저,
저, 저기 있잖아. 저 무슨 산.
저거, 저거 아니야?
어, 저쪽 나오네.
어,
저거 저거까지 못 갔잖아. 저거까지
어.
응.
못 보고 있잖아.
그러면 우리가 어저께 저 방향 갔던 거구나. 어,
본 건 아닌데 여기서 본 건 아닌데.
방향 같은.
와, 귤이 이렇게 커. 저기도 한번 볼까?
오, 저건 바깥, 바꿨다, 그냥.
귤이 엄청 큽니다.
어머, 이거 그런 뭐야, 이거는. 이건 다른 종류 같은데.
아, 나 이거 알 것 같아.
뭐지?
이거 중국에 옛날에 내가 가져온 거 있지, 이거.
어, 어, 어.
유자 큰 거. 그 종류야.
아, 그래. 맞아. 그거 비슷하다잉.
그 종인데 그렇게 크지는 않은 거 아지.
어.
아침에 잠깐 저희는 또 이렇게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엄마랑 같이 나왔어요. 고망돌? 고망물?
도망물.
아, 여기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.
도망물이야.
엄마, 내려갈 수 있어.
어? 아, 그러네.
어, 이렇게 고망물.
음, 도망.
어, 좋다. 이렇게 배를 타고. 응. 와, 바다.
바다에서 사는 이거 막 출렁거려야 오, 어지럽겠는데.
그지?
엄청.
갈까?
응.
응. 이렇게 배 구경 나왔습니다. 엄마 한번 봐봐. <laughs> 가자.
아, 이거 이제 뭐 해먹고 되니까 이거.
아니야, 배 그거잖아. 그거 기름때잖아.
어, 기름 그거지? 아,
아, 이렇게 배 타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, 여기는. 호텔 가는 길에 들린 유채꽃밭. 엄마 되게 예쁘지?
아, 너무 예쁘네. 선물인데.
어, 유채꽃 밭이다, 얘.
요씨 안 지방이. 요거, 요거 이제 씨 되거든.
응.
요거, 요거. 이거 이제 굵어져, 씨가. 크면서 안에서 자라면서.
어.
짜잘하면서. 이제.
저희는 오늘은요, 교회 갔다가 이렇게 교회에서 식사도 하고요. 여기 호텔 앞에 있는 이 조그만 이런 정원에 왔어요. 화산으로 이루어진 건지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정원이 있어서,
그러나 이런 데 어디 지니까 봐. 요렇게 딱 붙어서 크는. <laughs> 키는 안 크고.
음, 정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. 그치, 되게 키가 안 크네.
어, 어, 키가 안 크잖아.
음, 예뻐.
저런 다, 어, 그렇게 지금, 어, 요거 키는 안 크고.
요렇게 따닥따닥 자라야 되는데.
더 예쁘지, 이게.
음, 그치, 따닥 자라는 게 예쁘지.
요렇게. 덧대어서 이렇게 되면.
물론 정원에 왔는데 여기 이렇게 꾸며놨어요. 그래서 한번 구경 살짝 하고요. 이쁘네요.
아, 나 배.